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믿으실 때 계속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일월 달이라 일단 믿었는데 이월, 삼월 넘어가면 이게 조금씩 의심이 가요. 정말 계신 거 맞아? 막 이러면서 그럴 수 있어요. 계속해서 믿고 살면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때때로 이제 감히 말씀드리지만 살다 보면 하나님이 하심, 하나님의 하심을 의심할 만한 일이 있죠. 왜 아픔이 있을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왜 가난하고 억눌린 자가 있을까? 우리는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탓인 양 질문할 때가 많습니다. 어, 하지만 오해십니다. 하나님이 계셔도 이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죄가 왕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판치 그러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땅에는 그 죄를 거슬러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거죠. 그것을 대적할 힘을 얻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믿음을 가진 자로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게 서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 믿음이 힘이고 그 믿음은 이깁니다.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이천십구 년의 주제를 가지고 조금 더 말씀을 좀 나누어 드릴까 합니다. 지난주에 소개했듯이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시작하셨다라는 내용이 우리가 가진 경전의 시작이라고, 어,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의 신앙도 역시 하나님의 하심에서부터 출발이 되겠죠. 새로운 한 해를 출발하면서 만약에 우리가 뭔가를 살펴야 된다면 그것은 모든 것의 시작인 것이 무엇인지, 모든 것의 시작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게 꽤 가치 있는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렇게 모든 것의 출발에서부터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이것은 그 시작 때에도 그랬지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도 역시 가장 기대하는 게 바로 이 하나님의 하심일 것입니다. 건강의 문제, 질병의 문제, 혹은 우리의 소망과 바람의 문제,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이천십구 년을 살면서도 우리가 만약에 뭔가를 바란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뭔가를 해주세요라는 것, 그것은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보고 계신 그 첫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하심이다라는 말과 같은 하나님의 하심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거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거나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 그 하나님과 관련하여 믿지 않는다면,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죠. 그 하나님과 관련하여 믿지 않는다면 그걸 어떻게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교회는 오래 다니고 있지만 소위 종교적 행위를 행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하심을 믿지 못한다면 물론 이 고백은 우리 신앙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 사이사이를 채우고 있는 가장 중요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경전의 첫 장에 보면 뭔가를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은 창조고요. 자, 그렇게 창조를 시작하신 하나님이 오늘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기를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좀 이상한 장면이죠. 분명히 창조 전이라고 말해놓고 아무것도 없어야 하는데 땅이 이미 있는 것 같고 물이 이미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금 우리는 이 창조 작업을 통해서 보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것은 창조사의 검증이 아닙니다. 누가 하나님 말씀하실 때 옆에서 받아 적었을까? 이런 것이 우리가 검증하는 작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주목하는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땅이 왜 있었는지 물이 왜 있었는지는 넘어갑니다. 다만 이미 있었던 듯한 땅과 이미 있었던 듯한 물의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혼돈과 공허입니다. 혼돈과 공허. 직접적으로는 땅에 대해서만 그 표현을 사용했지만 어차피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라는 말을 하려고 이 경전이 시작된 거니까요. 이 혼돈과 공허, 사전적인 의미를 보자면 어, 두, 두 가지가 다 비슷합니다. 전혀 형체가 없거나 아무것도 아닌 황량한 상태, 혹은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은 적막한 상태, 무가치한 상태. 이게 혼돈과 공허가 가진 뜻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말은 땅이, 이 지구마을이 아직 조화된 모습을 갖추지 못한 상태, 무질서하고 심지어는 가치가 없는 상태가 이제 일 장 이 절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아직 손대시기 전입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는 표현도 역시 나오는데 같은 맥락입니다. 어, 근데 이 말 자체가 언뜻 보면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해서 아, 엄청 깜깜한가 보다, 뭐 이게 아니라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는 말은 어둠이 깊게 있음이라는 말이, 말이라기보다 빛이 아직 없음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는 게 옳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둠에다 가치를 부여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둠이 있다는 것, 어둠이 깊게 있다는 것은 빛이 아직 없다는 것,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깊은 적막함 상태, 그것이 바로 이 편인 겁니다. 어, 참고로 여러분들은 애굽 땅에 임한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어쩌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열 가지인데요. 다 물어보진 않습니다만 알 거라 생각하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징벌하시는 이야기인데 그 중에 아홉 번째 재앙이 뭔지는 아실 줄로 압니다. 흑암 재앙입니다. 흑암 재앙.
그 구절에 대해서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가 표현되어져 있는데 한번 잠깐 띄워주시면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자, 여기에서 사용된 흑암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온 흑암하고 같은 히브리어입니다. 같은 흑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재앙의 이미지로 생각했을 때 첫째 날부터 여덟째, 여덟째 날까지가 보면은 굉장히 거친 정말 재앙다운, 재앙다운 일들이 막 펼쳐지다가 아홉째 날에 갑자기 흑암 재앙이라고 말하는데 그 흑암이 일 장 이 절에 나온 그 흑암과 같은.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 깜깜해서 앞이 안 보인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단순히 앞이 보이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손대지 않은 상태, 그 흑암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앞이 보이지 않아 손을, 손으로 앞을 더듬어야 될 정도의 상태. 그게 흑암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하심이 없이 살면 그렇게 이제 더듬어 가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여기가 맞나 저기가 맞나 이렇게 더듬어 가면서. 그것이 삼 일간 지속된 거예요. 재앙이죠. 그동안 사람들은 서로 눈을 뜨고 있는 듯 하나 서로를 보지 못합니다. 서로가 어떤 존재인지도 잘 못 느끼고요. 같이 예배하고 있지만, 같이 곁에 있지만 못 알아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잘 못 알아보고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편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이것은 그저 캄캄함과 밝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심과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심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그것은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재앙일 것입니다. 내가 죄악 가운데서 벗어나고 있지 않는데, 벗어버리고 있지 않은데 아무 일도 없다. 너무 좋아하실 문제만은 아닐 거예요. 물론 이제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셔서 무척 다행스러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가운데 죄의 문제가 아무렇지 않게 있다라면 어쩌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무릎을 꿇고 애통해야 될 이유가 아닌가라고 여러분들에게 경계의 말씀을 또한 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렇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 위에 하나님의 영이 등장을 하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했다라는 이전, 이전에 등장하시는 이야기예요. 개입을 하셨다는 거죠. 어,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히브리어에 어, 루아흐 엘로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루아흐, 영, 혼, 숨결 이런 표현인데 엘로힘, 그분은 존, 그렇게 위대한 존재시다. 그분의 존재가 숨결처럼. 그래서 이 수면 위에 그분이 등장을 하면 수면이 찰랑찰랑거리는 걸 보면서 아, 이것이 물 위에 바람이 불어 물이 넘실거렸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이기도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그 엘로힘이라는 단어처럼 그 존재가 등장을 했다는 것. 사실 잘 보시면은 창세기 일 장 삼 절부터가 용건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 절까지는 존재의 등장으로만 이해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존재가 무질서와 무가치함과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 위에 등장을 한 거예요. 나타난 거죠. 뭘 들고 나타났는지 이런 건 이제부터 읽어나갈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일단 등장을 한 거예요. 먼저 주님을 주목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손에 들린 것이 아니라 주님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물론 삼 절부터 또 봐야 됩니다. 이제 어쨌거나 주님이 등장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실행하기, 실행하시기 전에 하신 것은 자신을 드러내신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겁니다. 이제부터 무언가를 하시려는 분이 등장하신 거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삶 가운데도 그렇게 주님이 등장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도대체 뭘 하려고 이렇게 등장하신 걸까요? 지금 읽어, 소개해드린 일 장 이 절의 타이밍에 의하면 아직 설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삼 절부터 설명을 시작할 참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러면서 이제 창조가 막 진행되어지고 하는 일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셨을까를 추론하는 일은 좀 더 그분이 하신 일을 본 다음에 이야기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성경도 안 읽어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켜보지도 않고 그냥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하셨으면 참 좋겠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경솔한 겁니다. 성경을 보기, 보기도 전에 고민을 앞서서 하다 보면 이미 되어진 성경의 증거를 우리가 간과하게 되고 잃어버리게 되죠. 고민의 결과가 열심히 고민을 했는데 결과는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앞서서 고민하시지 마시고 이미 하신 것을 살피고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은 그 구조 자체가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열일곱 권의 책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다섯 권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걸 보면서 너무 감격했던 사람들, 궁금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또 시가서를 고백하고 그 다음에 왜 이런 일을 하셨는지 아냐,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한 거다라고 말하면서 열일곱 권의 예언서를 소개하는 거예요. 구약은 애시당초 그 구조 자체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걸 보고 나서 이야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실제로 인생을 감히, 감히 말씀드리건대 좀 살아보다 보니까 지나고 나서 아, 그랬구나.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때는 내가 진짜 이해 못했는데 그때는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도 좀 있었고 의견이 안 맞기도 했었는데 아, 그래서 그때 그랬구나.
단편만 보고는 알 수 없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그렇게 결론을 내려, 내려드릴 건데, 단편만 보고는 아직 일 장 이 절밖에 안 온 겁니다. 이것만 보고는 알 수 없어요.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함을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지금 선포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구약도 역시, 역시 구성되어져 있죠. 창조에 대한 설명은 뭐 보통 세 가지로 이제 소개될 수 있는데 지난주에 사실 소개해드렸습니다. 뭐 무에서 유로의 바라라는 말과 이미 만들어 놓은 거 가지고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해서 또 뭔가를 만들어내는, 이미 만들어 놓은 피조물 가지고 또 다른 피조물을 만드는 아사라든가, 또 그냥 이것과 좀 비슷하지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야찰이라든가, 이런 특징들이 각각 있는데 이게 창세기 일 장에 다 소개가 되어지고 있어요. 결국은, 결국은 이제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창조가 이루어지는데요. 결국 다 만들어집니다. 다 만들어집니다. 뭘 그렇게 다 아는 얘기를 이렇게 심각하게 이야기하나? 아니에요. 다 만들어졌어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직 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 만들어졌어요. 다 만들어지고 나서 보니까, 완성되고 나서 보니까 조금 알겠는 거죠. 각 개체만 노려보고 있을 때는 몰랐는데, 각 개체만 노려보고 있을 때는 하나하나 만들어질 때 물론 좋긴 했었는데, 각 개체만 있을 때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웠었어요. 왜 하나님이 해부터 졌을까? 뭐 이렇게 하나하나 노려보면서 분석하고 해석하려면 다 이해가 안 되는데 정확히 알지 못하죠. 근데 다 완성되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조금 알겠는 거예요. 하나님은 각 객체에 대해서 좋았더라라고 하셨었습니다. 그 객체들이 하나하나 참 좋았는데 그 개체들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면서는 삼십일 절 심히 좋았다라고 말합니다. 각 개체를 향한 만족과 함께 그 개체들이 조화와 질서를 향한 그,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만족하셨던 더 큰 만족, 그리고 어떤 목적에 의해서 지어진 존재, 그 존재와 더불어 앞서 만들어 놓은 피조물들이 조화를 이렇게 일으키는 장면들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만족감, 이것이 바라와 야사, 아사와 야찰이라고 불리는 창조의 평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게 좋으셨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가진 성경 한 장 넘겼을 때 쏟아져 나오는 하나님의 일곱 번의 만족입니다. 아니, 여섯 번의 만족입니다. 그리고 이 두꺼운 성경이 덮어질 때까지 이 좋았더라는 평가가 온전하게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 죄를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이 시대에 가장 심각한 죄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죄예요. 자, 어쨌거나 하나님은 참 좋으셨습니다. 각 개체에 대한 만족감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것은 그 개체들이 완전함 때문에, 완전하기 때문에 만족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만족하셨어요.
하지만 그것들이 모여서 질서가 형성되었을 때, 그리고 그분의 목적에 따라 이 피조물들이 서로 관계하여 질서와 조화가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았을 때, 각각 있었을 때도 좋았는데 다 놓아, 모아놓고 보니까 더 좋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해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창세기 일 장에서 무언가를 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무언가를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은 특정한 대상만을 놓고 기뻐하고 싶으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통해서 기뻐하고 싶으신 거예요. 잘난 영웅들에 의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돌아섰을 때 기뻐하고 싶은 거죠. 이 죄악된 세상에서 믿는 사람들만 이렇게 추려내서 그 사람들 한 교회에 모아놓고 와 우리 교회는 최고다 해서 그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각 개체들이 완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모여서 조화를 일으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와 좋았더라라고 하고 싶으신 거죠. 주님이 기뻐하시고 싶은 것은 모든 것을 통해서 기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하실 때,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회복을 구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특정 대상만의 회복이 아니라 누군가만의 회복이 아니라 모든 것의 회복을 주님께서 구하시는 것을, 주님께서 꾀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돌아오는 것을 만물이 다 원한다고 말했어요. 마치 어떤 외계인 영화처럼, 영화에서 표명하는 것처럼 누구만 이렇게 건져내서 다른 나라로 이 지구별 다 갖다 버리고 다른 나라로 옮기는 것이, 그것이 구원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 나 혼자 예수를 알게 되었다. 그것은 주님이 마치 인형 뽑기에서 하나를 뽑아내듯이 나 혼자만 천국에 옮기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문을 향한, 내 가정을 향한, 내 형제와 내 클래스를 향한, 내 직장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보고 좋았더라 말씀하신 주님은 우리 모든 것을 보면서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하고 싶거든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오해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거죠. 주님은 모든 것을 통해 알게 되는 한 가지 성취함, 이것이 창세기 일 장에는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기쁨, 그리고 이 모든 것의 회복. 우리의 기쁨인가요? 특정 생명체의 기쁨인가요? 다른 생명체야 뭐 어떻게 되든 말든 우리만 어쨌거나 인간들만 이 지구 마을의 왕노릇 해가면서 살고 있는 우리만 어떻게든 뭐 되면 되나요? 후에 수단과 방법이 생겨서 뭐 우리 지구랑 비슷한 다른 별을 찾아서 가면 되나요? 그런 문제인가요? 아니라는 거죠. 모든 것을 통해 각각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연합하고 하나가 되었을 때, 그렇게 모든 것을 통해 알게 되는 것, 심히 기뻤다라는 기쁨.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님을 올바르게 믿으면 기쁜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운데 만약에 그 기쁨이 없다면 우리는 뭔가 놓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뭐 어쩌면 교회 그러니까 막 일만 하고 막 힘든가요? 예. 우리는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지 않은가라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영생의 비밀함과 그 구원의 비밀함을 가지고 기쁨과 감격이 있다라고 말했는데, 두근거림이 있다라고 말했는데, 근데 만약에 우리 가운데 그것이 없다면 다시 처음부터 좀 잠깐 보면 됩니다. 예. 처음부터 보면 하나님의 그 기쁨이 어떻게 쏟아져 나왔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선하시고 좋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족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며, 그분이 기뻐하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개입을 시작하셨나요? 염려하지 마세요. 주님이 하시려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좋은 일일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우린 그 기대감을 가지는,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맨 마지막에 이야기할 건데 믿음을 가지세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선포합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생각해 보세요. 교회 안에 오셔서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깨닫고 알고 싶은 게 뭔가요? 깨달음? 깨달음인가요? 아니죠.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신 일들이 바로 이 땅에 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알려드리는 하늘의 비밀함입니다. 조금 다른 관점인지 모르겠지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해드리는 이 비유의 말씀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비유를 사실 여러 차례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를 들 때마다 개인적으로 행복하고요, 기쁘고요, 야, 세상에 이런 비유가 있다니 진짜 지혜롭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비유입니다. 한 허름한 옷차림의 아이가 사탕 가게 앞에서, 캔디 가게 앞에 서서 쳐다봅니다. 아마 많이 먹고 싶은 모양입니다. 안에 있던 주인 아저씨가 보고 안쓰러웠는지 그 아이에게 말합니다. 와서 가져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렴. 아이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말을 듣고 주춤하며 그냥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다시 한번 재차, 괜찮아 괜찮아, 원하는 만큼 다 가져가도 돼. 근데 그 아이는 계속해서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많이 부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싶었던 주인 아저씨가 아이 곁으로 가더니 캔디를 한 움큼 집어서 아이에게 줍니다. 그래서 아이가 고맙습니다 하고 그걸 받아요. 아저씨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야, 내가 왜 가져가라고 했는데 안 가져가고 가만히 서 있었어? 라고 물으니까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아저씨 손이 더 크잖아요. 아저씨 손이 더 크잖아요. 어, 웃으셨나요? 저는 소름이 돋았는데. 어, 이렇게 지혜로울 수가. 이렇게 지로, 지혜로울 수가. 우리가 잡는 게 은혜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손이 얼마나 클까.
도스토옙스키가 말했던 그 그물의 비유, 그물은 바다에 빠져있는 순간만 바다를 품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뭔가 건져내겠다고 잡아당기면 사이사이로 다 빠져나가는데 우리가 그 안에 푹 잠겨있을 때 비로소 모든 걸 품는다. 멋진 비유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무언가를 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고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가요? 이미 언급했네요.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조금 어렵다고 힘들다고 이 믿음을 놓쳐버리시면, 또 휘청거리면, 그러면 우리는 안 됩니다. 넘어지지 마세요. 어둠에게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걔는 그냥 빛이 없는 걸 어둠이라고 이름 져준 거예요. 그러지 말고 빛을 환하게 비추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염려하지 마시고 나가세요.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믿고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뭘까요? 앞서 말씀드렸어요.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만 매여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매여 있는 것. 우리가 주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뭘 할까요? 손 내밀어서 앞을 더듬어 나가면서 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인 겁니다. 손을 내밀어서 앞을 더듬어 가면서 여긴가? 이런, 이런 소리 들리면 여긴가? 이러면서 거기로 가는 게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옆에 이웃이 있고 내 사랑하는 형제가 있고 주님의 백성이잖아요. 주님의 자녀잖아요. 근데 우리가 못 알아보는 거예요. 못 알아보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게 흑암 재앙이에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재앙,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는 재앙. 어, 여러분, 메뚜기 떼가 오고 막 피가, 물이 피가 되고 이게 개구리가 막 나타나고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 잡아먹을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이런 재앙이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진짜 재앙이죠. 우리는 더듬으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청년 여러분, 젊은이 여러분, 모르겠죠. 앞이 안 보이죠. 앞으로 더듬어야죠. 이게 사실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열심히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는 일이 그렇게 해서 그래서 위대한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만 믿지 말고 일 년 내내 믿고 평생 믿어야 됩니다. 전하는 자도 계속 이걸 전할 겁니다. 하나님의 하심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우리가 하려는 일보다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선하고 위대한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 중에서 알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 절까지 나온 다음에 아직 설명도 안 했어요. 이걸 어떻게 믿으라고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뭐 그분이 뭘 하셨다는 이야기를 툭 던지더니 이 절에는 또 임, 임재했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부터 우리가 삼 절부터 읽으면서 설명을 들어야 이해, 이해가 되니까 앞으로 교회 열심히 나오십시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서 이천십구 년도 한 해 동안 성전을 가까이 하시면서 지금은 우리가 아멘 하고 일단 발 들여놓는 거고요. 발 들여놓는 거고 주님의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강단은 그 존재와 그 존재의 일하심을 열심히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회중석에서 그리고 문 바깥에 나가셔서 세상에서 주일은 열심히 외칠 테니까 여러분들은 월화 수목 금 토 열심히 믿으며 사시면 그러면 신앙생활입니다. 열심히 승리하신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승리합시다. 한 번 더 반대편 분에게 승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